오늘 영상 주제는 세포의 자살이라 불리는 아포토시스입니다. 단순한 죽음이 아닌 생명을 위한 과정. 지금부터 일곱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 일. 아포토시스는 계획된 세포 죽음입니다. 세포가 스스로 죽는 과정을 말해요. 폭력적인 죽음이 아니라 질서 있는 퇴장이죠. 이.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너무 많은 세포가 생기면 문제가 되니까 불필요한 세포는 스스로 사라져요. 삼. 태아의 성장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손가락 사이 막이 아포토시스로 제거돼요. 그래야 손가락이 분리되죠. 사. 암세포는 이 과정을 회피합니다. 원래는 비정상 세포도 아포토시스로 죽어야 하는데 암세포는 이걸 피해서 자라요. 오. 외부 자극으로 유도될 수도 있습니다. 자외선이나 독성 물질도 아포토시스를 유발할 수 있어요. 육. 염증 반응 없이 조용히 처리됩니다. 보통 세포가 터지면 염증이 생기는데 아포토시스는 깔끔하게 정리돼요. 칠. 너무 많거나 너무 적으면 병이 생깁니다. 과하면 알츠하이머, 부족하면 암처럼 균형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아포토시스는 단순한 죽음이 아닌 생명 유지의 중요한 열쇠입니다.